상어에 관한 놀라운 사실들. 백상아리는 태평양 중앙의 백상아리 쉼터라는 곳에 모입니다. 이 지역은 먹을 것이 거의 없어 연구원들은 이곳을 상어에게 있어 사막과 같다고 묘사합니다. 이들이 왜 이런 행동을 하는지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수년 전 호주에서 홍수가 난 후 황소상어 몇 마리가 골프장 호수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황소상어는 민물에서도 살 수 있기 때문에 이 여섯 마리의 상어는 호수에서 잘 살아남아 번성했으며 심지어 번식까지 시작했습니다. 암컷 뱀상어를 해부하던 과학자가 산도새끼가 나오는 통로에 손을 넣었을 때 뱀상어 배아에게 물렸습니다. 상어 배아는 원래 악명 높은 동족 포식자입니다. 이는 태어나지 않은 동물에게 사람이 물린 유일한 기록입니다. 샌드타이거 상어는 새끼를 낳지만 자궁 속의 모든 새끼를 먹일 영양분이 부족합니다. 대신 배아들은 가장 강한 상어만 살아남아 태어날 때까지 서로를 잡아먹습니다. 상어는 사억 년 전부터 존재하여 나무 삼억 오천만 년 전 등장보다 더 오래 지구에 살았습니다. 상어 지느러미 요리인 shark's fin soup에서 상어 지느러미는 식감만을 제공할 뿐입니다. 맛은 모두 다른 재료에서 나옵니다. 매년 상어에게 물리는 사람보다 뉴욕 시민에게 물리는 사람이 더 많습니다. 인도네시아에는 상어를 반려동물처럼 기르는 어촌 공동체가 있습니다. 범고래는 백상아리가 숨을 쉬기 위해 끊임없이 움직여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으며 상어를 거꾸로 뒤집어 움직이지 못하게 마비시켜 죽입니다. 플로리다에 사는 한 남자가 조카의 잘린 팔을 되찾기 위해 상어를 물 밖으로 끌어내어 몸싸움을 벌였습니다. 다행히 의사들은 그 팔을 다시 붙일 수 있었습니다. 잘 알려지지 않은 그린란드 상어는 북극곰이나 순록을 잡아먹는 무서운 생물이며 이백 세까지 살 수 있습니다. 악상어목에 속하는 상어백 상아리, 청상아리 등은 결코 잠을 잘 필요가 없습니다. 천구백삼십오 년 호주 시드니에서 수족관에 갇혀있던 상어 한 마리가 다른 상어를 토해냈는데 그 상어의 뱃속에서 사람의 팔이 발견되었고 이는 살인사건을 해결하는 데 결정적인 단서가 되었습니다. 요리사 고든 램지는 코스타리카에서 불법적인 상어 지느러미 암시장을 폭로하려다가 휘발유를 뒤집어쓰고 총기로 위협을 당한 적이 있습니다. 상어는 갈비뼈가 없기 때문에 육지에 올려놓으면 자신의 무게 때문에 몸이 문자 그대로 짓눌려 버릴 수 있습니다. 사람을 죽이는 상어종 중에서 희생자가 가장 많은 상어는 백상아리가 아닙니다. 그것은 원양배 기흉상어로 미디어의 눈을 피해 먼 공해에서 난파선 생존자들을 잡아먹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빠른 상어인 청상아리는 공중으로 약 구 미터 높이까지 솟아오를 수 있습니다. 수억 마리의 상어가 산채로 지느러미가 잘려나간 후 헤엄치지 못해 바다 밑바닥으로 가라앉아 서서히 죽어갑니다. 영화 조스의 원래 감독인 딕 리처즈는 상어를 계속 고래라고 부르는 바람에 해고당했습니다. 로드니 폭스라는 남자는 백상아리에게 공격당해 횡격막이 뚫리고 폐가 찢어지고 갈비뼈 절반이 부러지는 등 큰 부상을 입고 사백오십 바늘 이상을 꿰매야 했습니다. 그는 이후 백상아리 연구 및 보존 재단을 설립했습니다. 귀상어는 삼백육십 도 수직 시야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언제든지 위와 아래를 동시에 볼 수 있습니다. 이천삼 년 아이스맨으로 불리던 아이슬란드 선장이 선원들을 구하기 위해 삼백 킬로그램 상어와 싸워 죽였습니다. 일부 암컷 상어는 수컷 없이도 자신과 유전적으로 똑같은 복제 새끼를 낳을 수 있습니다. 이를 단성생식 또는 처녀 탄생이라고 부릅니다. 상어에게 물려 즉시 사망하지 않더라도 상어 입에 서식하는 특이한 세균으로 인한 감염으로 인해 사망할 수 있습니다. 거대 오징어를 먹고 사는 잠꾸러기 상어의 살점에는 부동액 성분이 너무 많아 아이슬란드의 전통 음식인 하칼로 먹기 위해서는 몇 달 동안 썩혀야 합니다.